안녕하세요. 허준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원입니다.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어떤 관절염이든 한번 발병하게 되면 완치가 어렵다고들 하죠. 그런데 전 그 의견에 반대입니다. 완치 가능합니다. 실제 저와 제 맏언니가 류마티스 관절염과 퇴행성 관절염 완치했거든요. 오늘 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먼저 퇴행성 관절염인지 류마티스 관절염인지 잘 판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알려드리는 비법 중에 어떤 방법을 내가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먼저 류마티즘 관절염의 첫 번째 특징은 조조강직, 즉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꾸 관절이 마비되는 느낌이 나고 또 부종이 있거나 저림 증상이 있는 겁니다. 그러다 자꾸 움직여주거나 활동을 하면 감소합니다. 오히려 증상이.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대칭적으로 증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오른쪽 손가락에 증상이 나타났다 하면 반드시 왼쪽 손가락에도 같이 이렇게 대칭적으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세 번째 특징은 관절이 심하게 틀어지고 변형이 됩니다. 자, 반면에 퇴행성 관절염의 특징은 류마티스와는 정반대로 관절을 사용하고 난 후 밤에 자려고 할 때 가장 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대칭적이지 않고 비대칭입니다. 흔히 한쪽 관절을 많이 사용한 한쪽에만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거나 통증이 있고 부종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무릎을 굽혔다 펼 때, 또 앉았다 일어날 때, 이럴 때 통증이 있거나 찌릿찌릿한 감이 있죠. 이러다가 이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 사용하지 않아도 관절이 자꾸 지속적으로 아프고 또 붓고 빨갛게 충혈되면서 한 달에서 길게 6달 정도 꾸준히 한번 실천해 보세요.
물이 차이게 되죠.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행해 보세요. 그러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허준할매 비법 첫 번째, 검은깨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개인차가 있긴 하지만 한 달에서 길게 6달 정도 꾸준히 한번 실천해 보세요.
주포탕을 복용하세요.
시행해 보세요. 그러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검은깨 주포탕을 복용하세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그러나 효능은 정말 좋습니다. 검은깨 주포탕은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좋고 퇴행성 관절염에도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검은깨 1kg를 살짝 볶아줍니다. 뜨거운 상태에 바로 검은깨 1kg에 소주 1리터를 부어줍니다. 사실은 소주보다 정종을 놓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담으셨으면 알코올이 휘발돼 나가지 않도록 뚜껑을 꼭 밀봉을 해주세요. 이렇게 밀봉해서 15일간 실온에다가 침출시킵니다. 이것을 하루에 여성은 소주잔 한 잔, 남성은 소주잔 2잔 정도를 주무시기 전에 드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쑥뜸뜨기입니다. 제가 검은깨 주포탕과 함께 쑥뜸을 떠서 완치시켰는데요. 쑥뜸은 특히 류마티스 관절염, 물이 차는 습성 관절염에 아주 효능이 탁월합니다. 통증이 있는 관절 마디마다 직접 불을 하는데요. 뜸 뜨는 방법은 처음 일주일은 화상이 입지 않을 정도로 빨갛게 될 때까지만 하다가 일주 후부터는 화상을 입어 물집이 환부에 생길 때까지 합니다. 저도 이렇게 쑥뜸한 상처가 아직도 손가락에 이렇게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담배 필터처럼 생긴 미니 쑥뜸으로 하면 아주 간단하죠. 미니 쑥뜸 하는 방법은 이렇게 관절 증세가 있는 마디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라이터로 불을 붙여주면 뜨거워서 도저히 못 참겠다 싶으면 띄어서 다른 환부로 옮겨주고, 근데 이거는 직접구가 아니라 반직접구예요. 직접구가 되게 하시려면 그래서 이렇게 가로쑥을 사셔서 이것을 녹두알이나 쌀알만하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런 다음에 이것을 한쪽 끝에다 살짝 물칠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하셔도 돼요. 이렇게 환부에 올려 놓으시고 여기다가 불을 당겨주는 거죠. 처음에 일주일은 이렇게 빨가질 정도로 일주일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일주일을 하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끝까지 다 타도록 두셔야지 돼요. 끝까지 다 타면 여기 화상을 입어서 물집이 생기겠죠. 이것을 하루 한 번씩 통증이 있는 마디마다 모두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생강 온팩 해주기입니다. 생강 온팩은 물이 차는 습성관절염, 퇴행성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어떤 관절염이든 모든 관절 통증에는 다 좋습니다. 생강 40g을 믹서기나 강판에 이렇게 곱게 갈아줘요. 그래서 이것을 물 1리터에다가 넣고 100ml에서 200ml 정도 될 때까지 이것을 달여줍니다. 이렇게 환부가 빨갛게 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정보가 유익하셨죠? 주위 분들과 함께 이 좋은 정보를 나누시고요. 좋아요, 구독 꾹 누르시면 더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약손이 되어드릴게요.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 관절 통증에는 다 좋습니다. 생강 40g을 믹서기나 강판에 이렇게 곱게 갈아줘요. 그래서 이것을 물 1리터에다가 넣고 100ml에서 200ml 정도 될 때까지 이것을 달여줍니다. 이렇게 환부가 빨갛게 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정보가 유익하셨죠? 주위 분들과